네, 안녕하세요. 대원국이 성우 최현수입니다. 이번에 플링에서 이론과 실제라는 작품에서 공성현이라는 역할을 네, 연기했습니다. 어, 플링과는 이번이 이제 두 번째 작품인 것 같은데요. 지금 옆에 보면 동료들이 전부 다 친한 <laughs> 사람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같이 자주 자, 작업을 했던 분들이라서 너무나 좋은 분위기에서 녹음하고 있고요. 이론과 실제라는 작품도 뭐라고 해야 할까, 되게 일상적으로 잔잔한 느낌으로 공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있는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제가 여태까지 녹음한 작품 중에 가장 일상적인 어, 설득력을 가지고 있는 작품이라서 여러분이 듣기에도 되게 편안하게 재밌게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저희 성우들 그리고 플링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성우 강호철입니다. 어, 이번에 이론과 실제에서 어, 정태경 주인수 정태경 역할을 맡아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됐고요. 어, 우리 태경이로 말하자면 어, 일단은 칼럼니스트, 예, 글을 쓰는 작가고요. 그렇다 보니까 되게 섬세하고 뭐 살짝 예민할 수도 있지만 어, 섬세하고 차분한 성격에, 그리고 뭔가 말 한마디 한마디를 하더라도 어휘 하나하나까지 좀 고르는 그런 좀 되게 섬세한, 어, 센슈얼한 <laughs> 그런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주 매력적인 친구죠. 네. 그래서 뭔가 여러분이 들으실 때 그런 어떤 좀 아름다운 어떤 말의 맛을 좀 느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이 태경이의 사랑을 많이 응원해 주시고 태경이와 함께 공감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네, 태경이와 함께 어, 즐거운 이론과 실제 어, 감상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네, 플링에서 첫 번째로 런칭하는, 어, 처음으로 런칭하는 장편, 네, 오디오 드라마, 어, 이론과 실제, 어, 정말 전에도 아까 잠깐 언급했던 것 같은데 처음이라는 게 참 뭔가 부담이 되기도 하지만 설레이는 어떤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열과 성을 다해서, 예, 저도 되게 어, 뭐랄까 색다른 캐릭터이고 색다른 작품이었어서 어, 신선하고 좀 어, 색다른 느낌으로 좀 작업에 임하고 있고요. 어, 여러분이 이때까지 들어왔던 작품들보다는 좀 더 일상적이고 잔잔한 느낌의 힐링물이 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 뭔가 이렇게 나른한 봄날에 어, 커피 한 잔 두고 어, 책 한 권 읽는 느낌으로 어, 조용히 조곤조곤 듣다 보면은 살포시 입가에 미소가 떠오르는 그런 작품이 아닐까 어, 어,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고요. 우리 플링에서 처음으로 런칭하는 장편 오디오 드라마 이론과 실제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도 끝까지 네, 응원하겠습니다. 이론과 실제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투니버스 십 기 성우 강성우입니다. 어, 이번에 플링에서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저는 공성현이 아니고, 공성현, 자꾸 이름을 성현이 계속 불러가지고 지금 약간 정신이 혼미한데요. 저는 현민 역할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어, 성현의 옆에서 정말 깐족거리고, 어, 얄밉게 계속 얘기하고 좀 철없고 좋지 않은 것만 잔뜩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그렇진 않고요. 좀 뭐 귀엽고, 어, 형을 되게 좋아하고, 어, 좀 부잣집 아들 같은 그런 느낌의 좀 사회 물정 모르는 그런 친구입니다. 그래서, 어, 저랑 정반대의 인물이라서 너무나 즐겁게 연기했고요. 어, 그리고 또 다른 출연진 선배님들 그리고 동기 후배님들이 진짜, 어, 재밌게 연기해 주셔가지고 저도 열심히 즐겁게 연기했던 것 같습니다. 음, 제가 플링에 처음 와가지고 녹음을 했는데 정말, 어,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고, 무엇보다 이 연출해 주시는 거나 저희 캐스팅 해주신 거 보니까 이 또래 친구들이 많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이번 작품이 되게 그 또래 친구들 간의 케미 같은 게 좀 드러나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좀 평소에도 솔직히 제가 맨날 깐족깐족 거리는 그 사람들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편하게 현민이를 연기했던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모쪼록 잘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어, 앞으로도 플링 그리고 저희 이론과 실제, 네, 자꾸 헷갈립니다. 실제와 <laughs> 이론, 이론과 실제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저희 성우진들, 어, 또 말하려고 하니까 기억이 안 나네요. 아무튼 성우진들 다 많이 사랑해주시고, 한국 성우들 많이 사랑해주시고, 아무튼 다 내 사랑이 넘치게 다 사랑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어, 다른 컨텐츠, 뭐 플링의 컨텐츠도 있고요. 뭐 다른 뭐 말이 길어지네요. 아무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이론과.
실제.